고민 끝에 첫 자취할 곳으로 선택한 건 코리빙하우스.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 하나는 보안. 배달도 건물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서 무인 택배함에서 픽업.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면 지문 인식 필수. 매일 계시는 직원분도 있고 평일에는 청소랑 여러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. 일 층에는 여러 시설들이 있는데 손님 초대해서 친목타임 갖거나 미팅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. 각 세대마다 주방이 안에 있긴 하지만 냄새 나는 건 여기서 요리 가능. 윗공간은 일하거나 공부할 수 있는데 프라이빗하게 미팅룸이 따로 있어서 좋더라고. 책도 골라 읽을 수 있어. 프린트하는 컴퓨터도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. 이곳은 펫 공간인데 산책도 하고 목욕할 수 있는 공간. 여기는 세탁실인데 스타일러랑 스티머는 무료로 사용 가능해. 다른 층으로 이동하려면 역시 지문 인식을 해야 하고 육 층에는 루프탑 테라스가 있어. 지금은 공사 중이라 어수선한데 채소나 식물 키울 수 있게 해놨고 날씨가 좋을 땐 바베큐 파티도 한대. 코리빙 하우스라고 해서 좋은 점도 많지만 단점이 있을까 걱정했는데 이곳은 관리가 진짜 잘 되고 너무 조용해서 가끔 이 건물에 나 혼자 살고 있는 건 아니겠지? 라고 생각한 적도 종종 있어. 아주 만족!